안녕하세요, 럼입니다. 한정, 카렌, 스페셜, 코스튬, 소원의 거울, 흩날리는 꿈. 요 이제 새로운 코스튬을 한번 뽑아볼 건데요. 미러스톤 전부 유료인데 뭐 아니면 도예요. 가운데 있는 것들은 효율이 오히려 안 좋습니다. 처음 소원은 무료고요. 이게 6번째 뽑기부터 코스튬이 나올 확률이 존재하는데 왜 이렇게 효과가 심심하냐. 아, 이거 실화인가요? 보통 이제 룰렛 돌릴 때 막 윙 하는 그런 소리들 나오곤 하잖아요. 이펙트가 지금 굉장히 심심합니다. 아무것도 안 나와요. 사운드 딱히 꺼놓은 게 없는데, 그리고 이제 가장 밑바닥 보상부터 나오는 아주 현실적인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자, 이제 5번을 뽑았으니까 이번 6번째부터는 최고 보상 코스튬 나올 확률이 존재하는데요. 1%가 채 안 되는 0.97%입니다. 같은 횟수인데 만약에 고급 보상을 뽑았다. 그러면 확률은 더 줄어들겠죠. 역시 고급 보상도 나오질 않는 것이고, 달의 꽃이, 가구는 사실 어느 시점부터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눈요기거리일 뿐이죠. 현재 확률은 6%, 6.11%고, 역시 이거는 그냥 10번을 다 뽑아간다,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10번을 뽑아야 코스튬을 얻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이제 정말 운이 좋으신 분들은 지금은 11.51% 비교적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바타가 나오겠죠? 킹의 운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 돈을 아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한 번 더 구매를 해야 돼서 이게 총 5번 구매했죠? 그럼 6만원이에요. 6만원. 6만원 주고 코스튬 사고 아바타, 가구, 또 뭐 있지? 프레임, 여기 이제 루맘버랑 충전상자, 특급상자 이런 거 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코스튬을 얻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일 것 같고요. 대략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. 테스트를 할 것도 없는데, 오, 달라 달라.
戦機を逃すな。速やかに出撃せよ。
急に眠くにゃっちゃった。
근데 이거 시작할 때 나오는 대사는 똑같지 않나요? 똑같은 것 같은데?
氷雪よ舞い踊れ。
오, 대사 다르고요. 이펙트도 달랐어요. 저 컷신을 키고 오긴 했거든요. 그래서 스킬 쿨이 차면 컷신 한번 봐보고요.
氷雪よ舞い踊れ。
백야극광 특유의 울렁거리는 타격감은 여전한 것 같고요.
規制エネルギー満タン。
자, 한 턴이 더 있어야 스킬을 쓸 수가 있어서 조금 더 기다려봅시다. 한 턴 더.
終わったら休む。
水よこの手に。
스킬 준비 음성도 역시 다르고요.
いけるわ。
이치이치 그거 좀 그리운데?
魂まで凍りつけ。
이펙트도 다르고 음성도 다르고 뭐 그러네요. 그런데 이거를 6만원씩이나 주고 과연 사야 할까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에서 벗어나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氷雪よ舞い踊れ。
終わったら休む。
카렌이 원래 좀 전투적이었는데 약간 소녀소녀해진 느낌이긴 해요. 간략하게 알아보는 건 이 정도 선에서 끝내보도록 하고요.
運動を清め審判を
이전까지는 코스튬을 죄다 샀는데 이거는 얼마나 구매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워낙 가격대가 높아서.
当然の結果ね。私たちには敗戦の伝統などないから。
아, 이거는 또 대사가 다르네요. 아니, 다른 게 아니고 같네요. 그래요. 아, 이건 또 왜 튕기냐.